아, 네, 미스터 손님 안녕하세요. 그렇죠. 자다가 일어났죠. 이 안 자고 이 조금이라도 휴식을 취하지 않고 하면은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금 자다가. 이 안 자고 이 조금이라도 휴식을 취 왜 그렇게 보이나요? 자다 일어난 것처럼 보이나요, 오늘? 근데 오늘뿐만이 아니라 이때까지 계속 그랬는데, 자다 일어났는데, 항상 자고 방송을 했기 때문에 얼굴이 항상 부어 있습니다.
얼굴이 많이 부어있죠? 아, 오늘은 머리 스타일을 조금 바꿨어요. 이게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머리 스타일을 조금 바꿨습니다. 파마, 파마하는 식으로 좀 머리를 좀 꼬아봤어요. 진짜인데? 뭐야, 머리, 머리 꼬였죠? 머리 파마한 건데 살짝 머리를 고데기로 좀 한 겁니다. 한 건데 조금 가라앉았어요. 조금 가라앉았죠? 자, 좀 시간이 많이 지체가 됐으니까, 어, 시작을 할게요. 이거는 이누야키 터널이라고, 어, 한국에서도 좀 많이 유명했었던 그런 터널이죠. 어, 고데기는, 어, 하다 보면 늡니다. 처음엔 조금 어색한데 하다 보면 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너무 곱슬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하게 됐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할 수밖에 없는 머리입니다. 안 하면은 완전히 슈퍼 곱슬이에요. 슈퍼 곱슬. 아, 슈퍼 곱슬까지는 아닌데 머리가 엉망진창이에요. 네, 이누야키 터널은 이제 그 저희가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진 걸로는 이제 한국인 노동자분들이 일본을 가서, 어, 시체로 터널을 지었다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 터널을 만들다가 돌아가시고 하셨다는 얘기가 있죠. 어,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일본에서도, 어, 많은 귀신이 나오는 고스트 스팟으로 나옵니다. 자, 그거를 지금 게임으로 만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이때까지 계속 해왔던 그 편의점에서 그 나왔던, 어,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하면서 생겼던 그런 거. 군함도랑은 좀 많이 다르죠. 군함도는 이제 섬이고, 이거는, 어, 터널이죠, 터널. 네, 현존하는 장소입니다. 현존하는 장소고요. 그거를 게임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전 아직도 아직 한 번도 못 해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루이가 지금 방으로 들어와가지고. 루이?
이제 문을 물고 들어오네 그냥. <laughs> 닫아야지. 자, 하도록 할게요. 시작합니다. 영어 버전이라 중간중간에 번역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본어 버전도 있는데 일본어 버전보단 영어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영어 버전으로 진행할게요. 어, Tonight is the night. I have the day. 어, 또 루이가 뭐라는 거죠? 어, 해석이 안 되네. 아, 이거 뿌옇게 나오는구나. 어, 아닙니다. 생활방송 안 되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 터널 모습 그대로, 어, 지금 현재로도 이렇게 있다고 해요. 어, 들어가지 못할, 지금 터널이 완전히 폐쇄가 돼가지고 이렇게, 어, 돌이나 이런 걸로 막혀 있다고 합니다. <laughs> 참으세요. <laughs> 어, 어, 클램, 클램버버. 내가 넘기에는 너무 힘들다. 내가 넘기에는 너무 힘들다고 하네요. 아, 그렇네. 너무 버벅이네요, 진짜. 왜 그러지? 어, 너무 버벅이네. 어, 아니에요. 원래 그러지 않아요. 지금 너무, 너무 버벅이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어, 연결 상태는 괜찮은데 한번 게임을 다시 켜볼게요. 아니면 나갔다가 다시 와 들어와야 될 수도 있어요. 아, 또 그러는 것 같은데, 버벅이는 것 같은데. 아, 버벅인다. 그죠? 버벅이죠? 어, 죄송한데 제가 이거를 방송을 끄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켜볼게요. 끄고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잠시 꺼볼게요.